난 한마디밖에 안 했는데. 넌 방금 내가 네 약혼자라고 말하려고 했잖아. 어떤 귀족 아가씨가 약혼자를 자기 침실에 하루 종일 데리고 있을 수 있겠어? 하루가 지나기도 전에 네 이름이 비뮤성 전역에 퍼지고 말걸. 하지만 네가 원하는 게 그거라면야. 지금 말을 바꿔도 아직 늦지 않았어. 잘 생각했어? 날 네 약혼자로 만들래? 아니면 남편으로 할래? <laughs> 그럼 이렇게 정해진 거네, 부인. 명을 받들지, 나의 부인.
다음 수집품은 난파선에서부터 건져 올린 유물로 대목앞 양각 향합입니다. 향합 아래에 새겨진 흔적을 보아하니 이것은 구왕조의 황후가 사용했던 진귀한 물건으로 보입니다. 지금도 향이 남아있고요. 어떤 숙녀분이나 신사분께서 이 물건을 얻길 원하실까요? 시작가는 팔천 크라운 실버입니다. 입찰 시작하겠습니다. 잊지 마십시오. 소장품을 낙찰한 귀빈은 자신의 댄스 파트너를 다음 무대의 리드 댄서로 초대하실 수 있다는 것을 말이죠. 일만 크라운 실버! 나의 아름다운 딸 데란을 위해!
만 오천 크라운 실버! 나의 사랑하는 엘로 아가씨를 위하여!
이 무도회에 이렇게 많은 마법사가 올 줄이야. 보아하니 다들 목표는 같은 것 같은데.
그거야 당연하지. 이 귀족들은 야뢰서가 그냥 살리안경이 남긴 시집 원고라고만 생각하잖아. 그가 피로스 역사상 가장 위대한 마법사였다는 걸 벌써 잊어버린 거지. 어쨌든 그가 마지막으로.
쉿! 조용히 해. 경매는 마법사끼리 하는 걸로도 충분하잖아. 괜히 겉멋 만든 귀족들이 따라붙어서 가격 올리게 하지 마.
아하, 네가 이런 따분한 사교를 참고 있는 목적이 바로 이거였군. 그 시집에 쓰인 것 중에 어떤 게 성액과 관련이 있는 건데. <laughs> 아쉽지만 네가 소환한 건 맹목적으로 네 지시에 복종하는 악마가 아니거든. 네가 말해주지 않으면 난 사교를 통해 알아낼 수 있어. 마침 여기 귀족들은 다들 외지에서 돌아온 백작 부부인 우리에게 큰 관심을 두고 있는 것 같고. <laughs> 피차 일반. 몇십 년 전이라. 그럼 넌 분명 만나봤겠네. 혹시 그에게 진 적이 있는 거야? 그래서 지난번에는 성에게 들어갈 기회를 잃은 거고? 그럼 내가 추측하기로는 너희 마법사들은 그가 시집원고에 다음 성액이 나타날 곳을 예언했다고 생각하는 거겠군. 너희의 목적은 하나같이 시시하지만 나는 이제 흥미가 좀 생기네. 넌 이 마법사들이랑 어떻게 경매할 계획이야? 그렇군. 내가 네 지혜를 얕본 모양이야, 백작 부인.
다음 수집품은 살리안경의 시집 원고 참본 야뢰서입니다. 이분은 마법사로 더 널리 알려져 있죠. 하지만 궁정에는 그의 시도 몇 편 전해지고 있습니다. 시작가는 천 크라운 실버입니다. 입찰 시작하겠습니다.
오천 크라운 실버!
일만 크라운 실버!
난 이만 원 내겠어!
다들 이 시집에 이렇게 관심이 많으실 줄은 생각도 못했습니다. 방금 마지막 호가는 육만 크라운 실버입니다. 더 높은 가격을 제시할 분이 있을까요?
누가 창문을 연 건가? 바람이 어디서 불어오는 거지?
부인? 왜 마음에 드는 수집품을 보고도 말하지 않고 혼자 겁나서 벌벌 떠는 거야?
미리 한 가지 알려드리자면 다음 춤은 한밤의 플라워 댄스입니다. 댄스 파트너를 리드 댄서로 초청하고 싶은 숙녀분이나 신사분들, 마지막 기회입니다. 육만 크라운 실버.
<laughs> 나한테 성심껏 지시한 이상
어, 왜 그러십니까, 선생님? 어디 불편하신가요? 어, 아니, 무슨 일인가요?
누군가 기절했어요. 빨리 의사를 불러요.
난 당연히 네 뜻에 따라야지. 도와달라고 한 건 너였으면서 도와줬더니 기뻐하지도 않네. 그 자리에서 그 목숨을 거두지 않은 것만 해도 이미 충분히 자중한 거야.
살리안경의 시집 참본 삼 회 호가 후 낙찰 확정 짓겠습니다. 육만 크라운 실버, 육만 크라운 실버, 육만...
십만.
방금 십만 크라운 실버라고 하신 건가요? 당신은...
사일러스 백작입니다. 십만 크라운 실버를 내고 싶은데요. 이미 네 정체가 드러난 이상 차라리 내가 당당하게 사는 게 낫지. 너 돈 많잖아. 너의 새 신랑으로서 나도 너에게 걸맞아야지.
십만 크라운 실버 낙찰입니다. 사일러스 백작님께서 야르소를 낙찰받은 걸 축하드립니다.
이 작은 돌이면 충분하겠죠.
비뮤성에서 당신처럼 거금을 서슴없이 쓰는 귀족은 오랜만에 뵙는군요. 제가 듣기론 이 시집에 흥미를 갖는 건 마법사뿐이라던데 설마 당신도?
마법사요? 난 그들이 무엇을 위해서 그러는지 모릅니다. 단지 이 시집의 뒷이야기 때문이죠. 이 위대한 마법사는 젊은 시절 연인의 죽음을 직접 겪었고 그의 연인은 시인이라고 들었어요. 그녀는 죽기 전에 한 페이지의 빈 시 원고를 남겼고 그에게 대신 완성해달라 부탁했었다고 하죠. 그 후 매년 똑같이 깊은 밤이면 그는 새로 쓴 한 페이지의 시를 금지된 마법으로 연인에게 보냈죠. 한데 모여 시집이 될 때까지. 그리고 이 시집이 연인의 묘비에 새겨진 글이 될 때까지. 멈춰버린 눈물 자국이 남은 둥근 천장 아래 안개 속 장미는 영원히 잠들어 있다. 그녀의 꽃잎은 허망한 피로 피어나 운명으로 정해진 이를 아무도 감히 가지 못하는 곳으로 이끈다.
이 시집에 이렇게 슬프고도 아름다운 이야기가 숨겨져 있었다니. 저는 처음 들어봅니다.
나 역시 우연히 들은 이야기라 어떻게든 낙찰받아 내 아내에게 선물하고 싶었죠. 부인, 우린 아직 신혼이지만 당신과 한평생을 함께하겠다는 결심은 이미 생명을 넘어 이어질 만큼 충분해.
백작님께서 다음 춤을 함께하고 싶은 파트너가 바로 아내분이신 거겠죠?
저와 한 곡 주시겠습니까? 사랑하는 부인? 지어낸 거야? 몇십 년 전 이야기라 이 사람들도 잘 기억 못해서 무슨 말을 하든 다 믿을 거야.
이 세계의 거울은 멸계의 존재를 비추지 못해. 내가 사람들에게 들키는 게 싫은 거야? 이곳 사람들에게 나는 있어서는 안 될 존재니까. <laughs> 정말 신기하군. 마법사가 자신과 악마를 동일시하다니. 표정이 그렇게 빨리 변하면 안 되지. 우리가 다른 사람의 저택에 있다는 걸 잊지 마. 무도회에서 우리가 한 모든 일이 손님들의 입에 오르락내리락하는 이야기거리가 되고 있으니까. 지금 너에게 진귀한 수집품을 선물한 새 신랑과 정말 싸우려는 거야?
내일 아침이 되면 두 분이 금실 좋은 부부라는 이야기가 비뮤성 전체에 퍼져 있을 겁니다.
오늘 무도회는 참 인상 깊었군. 집에 돌아가서도 아마 오래도록 여운이 남을 거야. 그렇지, 부인?